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SQL 비교 연산자 중에 그 like 연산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가장 실용적으로 많이 쓰이는 연산자예요. 뭐 당장 여러분들 취업하려면 저번 시간에 얘기했잖아. CRUD만 잘하면 돼. Insert, update, delete, 조회. 조회도 그냥 이까지만 해도 80% 업무는 다 수행이 다 돼요. 다 돼 이제. 나머지 20%가 막 되게 복잡하고 어려워요. 당장 취업하려면 진짜 막 20%까지는 몰라도 돼. 80%만 잘 알아도 몇 년차 정도 수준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 like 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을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사람 뭐 성현? 그러면 성현이면 성공할 때 성인지, 승리할 때 성인지, 성현 하면 나중에 성현인가 현인가 막 억수로 헷갈려요. 이제 이게 막 다 헷갈려. 그다음 김성현인지 박성현인지 더 헷갈리고. 자, 그러면 왜요? 했을 때 이제 나 이름은 아는데 성은 몰라요. 그런 경우에 자, 이 name은 자, 이 name은 는 해가지고 많이 비교를 하잖아요. 자, 는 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킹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in이 들어간지 알겠는데 굳이 제가 그지? 이제 이게 영어로 돼 있으니까 말입니다. K 앞에 제일 첫 번째 건 모르겠어요. 뒤에 ing 있는 건 알겠어. 이게 비슷하네. 그러니까 성은 모르고 뒤에 이름은 알겠어. 이럴 때는 내가 뭐 이럴 때도 검색을 내가 하고 싶어요. 자, 이럴 때 이제 뭘 쓰느냐? 이때는 정확하게 이꼴이 아니잖아, 그지? 사람 이름이 있는데 자, 비슷하다, 비슷하다, like가 비슷하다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 거지. Like 뭐뭐처럼 비슷하다 뭐. 자, like인데 첫 번째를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뭐 임의의 문자다. 자, 이렇게 이제 내가 퍼센트를 하겠습니다. 퍼센트. 이러면 이제 뭐다? 자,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오고 그 뒤에 ing가 온다 이거지. 자, 이걸 어떻게 연산하냐면은요. 이걸 패턴 매칭 연산자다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이 테이블에 있는 이름을 가져왔어요. 자, 이 이름이 이 패턴하고 일치하는, 어차피 패턴이라는 게 쫙 한 게 있고라는 게 아니잖아. 패턴이라는 말 자체가. 자, 이 클락이라는 게 이 패턴, 자, 패턴이 뭐냐면요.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오고, 자, C 다음에, 아니면 또 L 다음에, 아니면 A 다음에, R 다음에 ing가 오나? 안 오죠? 통과. 얘는 K, 자, ing가 오냐? 처음부터 ing가 오냐? 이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오고 ing니까. 처음부터 ing 올 수 있거든요. 제로 이상 문자, K, 아니네? 여기 이제 ing가 오네. 오케이. 그러면 임마는 아, 이 패턴과 일치하네 해가지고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뭐 우리 한글 같으면 어떻게 해요? 뭐 앞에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오고 뭐 길동인 사람, 나 이 길동인 사람 이름은 알겠는데 성을 몰라. 그럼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되게 이제 많이 쓰이는 연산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찾아볼까요? 퍼센트 해가지고 쉽죠? 아직까지 쉬워요. 아이고 뭐 별거 없네 이렇게 생각할 전혀 이제 사상, 우리 지금 사상 가면은 또 곡소리 나옵니다 이제. 자, 여기 제가 LA 가운데 뭐 글자가 LA가 들어가는 사람을 찾겠다. LA. 그러니까 가운데 어딘가에다 난 LA만 있으면 나는 찾겠다 이거죠. 그럼 뒤에도 뭐야? 이렇게 해야, 그지? 이 단어가 있으면, 글자가 있으면 봐. 클라크도 뭐야? LA가 있네. 앞에 제로 이상의 문자 C가 오고 C 안 와도 되고 LA 바로 와도 되고, 근데 LA 끝나도 되고 LA로 끝나도 되고 제로 이상의 문자 RK 와도 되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 되는 거죠. 저렇게 해서 그러면은 LA가 포함된 그 문자를 찾는 거죠. 자, 이게 like 연산자입니다. 자, 근데 정확하게 나는 한자만 모르겠어. 한자. 여기 내가 한자만 모르겠는데 없어. 한자만 모르겠다. 진짜 한자만 모르겠어요. 그러면 underscore, underscore, underbar가 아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건데 underscore. 자, 이렇게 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때 underscore 하는 게 좋을까? 퍼센트 하는 게 좋을까? 어느 게 더 빠를까? Underscore죠. 왜냐면요. 만약에 퍼센트라고 되어 있으면 C 다음에 ing 나오냐, 아니네, L 다음에 ing 나오냐, 그러면 아니네, A 다음에 ing 나오냐, 아니네, 아니네, 다 찾아야 돼. 끝까지 다 가야 돼, 이거. 근데 underscore 하면은 한자 다음에 뭐지? ing 오냐 한번 찾으면 되죠. 한자 다음에 ing, ing 끝. 한자 다음에 ing, 맞네. 한자 다음에 ing, 그러니까 이제 훨씬 더 빠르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있는데 한자를만 모른다라고 하면은 underscore 쓰는 게 훨씬 빠릅니다. 데이터가 수백만 건인데 이 봐봐. 이거 지금 10건이라서 그렇지 12개. 수백만 건에 대해서 전부 모든 글자에 대해서 끝까지 다 해봐봐요. 그 속도하고. 한자만 하고 패스 패스 한 거고. 이게 이제 수백만 건, 수천만 건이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엄청난 속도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그지? 수천만 건 뭐 몇억 개, 몇십억 개 된다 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ike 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사용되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볼까요? 뭐 저기 네이버에 검색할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 이제 딱 하면은 네이버나 구글에 보면 내가 단어 찾는 거 갖고 그 저쪽에 검색할 거 아니야. 내가 이 키워드 넣는 거 가지고 저쪽에서는 select 뭐 from 뭐 어떤 테이블 있겠죠 뭐. 그다음에 where 해가지고 뭐야, 내가 넣는 이 키가 가지고 검색하겠지. 똑같은 거 검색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들어가 있는 단어 검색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심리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뭐 우리 학원 홈페이지는 더 쉽지. 이거 이제 검색 엔진은 좀 어렵지만 여기서 내가 여기 왔어요. 자, 여기 딱 와서 내가 이제 자, 요 값도 날아가요. 자, 지금 이런 보시면 요 값도 날아간다. 잠오면 안 된다. 벌써 잠오면 안 돼, 이거. 지금 오늘 일주일 아닌데 잠 오는 사람은 지금 학원비 환불하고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셔야 돼. 정말. 내 기쁜 마음으로 내가 환불한다. 벌써 잠오면 말이야. 지금 이번 주인데. 그지? 지금 그러고 아주 중요한 수업이거든요. 데이터베이스는 골조예요, 골조. 이제 우리 정보 시스템의 골조에 해당하는 겁니다. 너무 심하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조직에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담고 있는 그릇이거든. 자, 이거는 봐봐. 내가 제목이라고 클릭하잖아요. 여기다가 내가 뭐 오라클이라고 넣을게요. 그럼 이거 어떻게 검색되겠냐면 제목하고 날리잖아. 그럼 내가 검색하면은 여기 지금 내가 뭘 가지고 검색하는가 이 넣는 게, 아, 제목이다 이거죠. 요거 하면 본문이잖아요. 이거 딱 날리면은 저쪽에는 어떤 query가 있을까요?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계산돼야 되지. select star from 이게 이제 아까 뭐지? 이 제목이 뭐고? 아, 수료생 후기. 오케이. 수료 한글 그대로 할게요. 그냥 후기 테이블. 왜요? 뭐 안에 어떤 요 글 등록할 때, 그지? 글 등록한 내용. 그러니까 여기 등록한 내용에 여기다가 뭐 작성자명 넣고 제목 넣고 뭐 이렇게 글을 올릴 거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들이 다 뭐다? 이 각각들이 다 이제 테이블에 있는 칼럼이 되는 거지. 이게 여기 내가 등록 누르면 어디에 저장된다? 테이블에. 그럼 이것만 봐도 너무 쉽네. 모든 기업의 업무가 이 수료생이지만요. 등록. 클릭하면 등록. 들어가서 내가 또 수정도 할 수 있죠. 뭐 제목 안에 있는 내용 수정도 하고, 이 글이 이상하다 삭제도 하고, 조회. 지금 기껏 해봐야 조회 나오네 이거. 자, 지금 조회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날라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왜요? 타이틀이 like죠. Like. 자, 내가 이렇게 조회를 딱 날리면 저 뒷단에 백엔드라 그래. 자바에서, 이게 지금 자바에서 뭐 한다? 자바에서 이 query문을 날리는 거예요. 이제 이 query문을 여기다가 이제 또 그냥 날린 것이 아니라 이게 날라온 값이 제목을 선택해서 날라온 값이 있네. 오케이, 그럼 여절에 타이틀. 자, 값은 이거는 안에 당연히 이렇게 해서 그지? 뭐 오라클 넘어온 값을, 자, 이걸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에서 어떻게? 이게 정해져 있지 않잖아. 검색대로는 요 값하고 요거는 조건적으로 달라지는 거잖아요. 자바 조금 배웠잖아요. 이제 자바에서 나중에 이걸 어떻게 한다? String 여기다 string 해가지고 SQL이라는 변수에다가 뭐 좀 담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고 야를 뭐야, 문자열에 담아갖고, 그지? 아니, 조건적으로 이걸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지. 조건 이걸 갖다가 내가 만들어야 돼. 이제 더하기 더하기 해가지고 where절 만약에 넘어온 값이 제목이다, 타이틀. 만약에 넘어온 값이 본문이다, 본문이다, 요걸 선택했다, content 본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요걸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데이터베이스 서버 쪽으로 탁 날리면 결과가 딱 오면, 결과가 오면 화면에다가 요거 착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한 개만 검색되면 한 번 이렇게 뿌려주겠네. 아, 없네 게시물이, 그지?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말만 들어봐도 안 쉽겠어요. 지금 10개월 동안 죽어라 아침 9시 10시까지 하는데 이거 못 짜겠어요? 짜겠죠? 이것만 취업해. 이것만 해도 가서 80% 일을 할 수 있도록 취업할 수 있습니다. 취업할 수 있고, 이거는 뭐 영상이 녹화되니까 내가 금액은 말 못하겠지만 상당히 뭐 높은 금액을 여러분들 얼마 받고 취업하는지 알잖아요. 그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 100% 다 취업하는 거예요. 솔직히. 뒷단은 20%는 업무까지 다 하려고 하면 이건 또 another 문제거든. 그거는 이제 가서 이제 일을 하면서 돈 받고 일하면 더 공부가, 아니 공부가 아니라 공부지. 공부도 뭐 실력도 많이 늘잖아. 그래갖고 이제 그 20% 안에 드는 실력을 가서 또 채워나가는 학생도 있습니다. 이제 성실히 열심히 하면은 그거 뭐 한 1년 가지고 왔다 갔다 인생의 큰 방향을 뭐 결정짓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제 취업하고 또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이제 like 연산자가 대충 어떻게 된다. 뭐 제일 많이 쓰이는 거잖아. 봐봐. 이제 이게 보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거 외에 없어. 맞지? 이거 외에 뭐 있겠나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여기까지가 딱 80%. 맨날 보는 거. 그건 할 수 있겠지, 이제. 왜냐면 80% 이 자체가 그렇게 다 이거기 때문에 그럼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그걸 갖다가. 그럼 가면 내가 이제 뒤에 20% 안 되면 그런 일을 시키는 거지. 그 20% 안에 있는 일을 또 번쩍번쩍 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이런 것이 일하는 것도 싫어해요. 또 다행히 고맙게. 잘하는 사람은 이 간단한 거 하기 싫어하고 지는 또 어려운 거 하는 걸 좋아하거든. 천만 다행이지 뭐. 자, 좀 힘들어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쉽다라는 걸 좀 제가 쉬운다는 면에서 내가 한번 접근해 봤어요. 자, 이제는 요건 해봤고요. 이거 한번 볼까? 좀 이상한데, 이상한데요. 뭐가 이상한지 한번 볼까? 이게 이제 숫자잖아. 이게 숫자 값입니다. 숫자 값에는 싱글, 아니 뭐 이렇게 문자를 사용하면 안 돼, 원래. EMPNO가. 자, 직원 번호가 끝에 9로 끝나는 직원을 찾겠다. 쓸데없는 건 안 하겠지만, 자, like. 자, like. 그러면 이제 퍼센트. 자, 이제 그 퍼센트가 오고요. 9로 끝난다?
그러면 숫자는 문자열이 아니기 때문에 single quotation이 오면 안 되거든. 근데 패턴 매칭 연산자를 쓰려면 이런 식으로 패턴을 줘야 되기 때문에 퍼센트고 뭐고 single quotation을 갖다가 이렇게 감싸야 돼요. 그럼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면 오라클은 이 숫자를 엊그저께 얘기했잖아. 문자인 숫자로 바꿔. 다시 말하면 첫 번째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가 이렇게 한다니까. 자, to underbar 차 이게 자동 따라 붙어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몰래 따라 붙어. 왜냐면 그냥 하면 계산이 안 되거든. 근데 에러를 굳이 발생시키면은 귀찮잖아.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에러가 발생. 그래서 사실 어찌 하면 에러를 발생시키는 게 좋을 수도 있지. 자동 해버리니까 이런 이제 이게 헷갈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지? 이렇게. 자, 이게 자동 따라 붙어요. 그럼 이제 뭐다? 문자인 숫자로 바꿔버린다고. 다시 말하면 여기에 첫 번째 자, 직원 한번 생각해 볼까요? 7369잖아. 7, 3, 6, 9 이런 식으로 비교한다고. 이렇게 숫자를 문자로 바꿔갖고 이제 비교하기 때문에 상관없잖아. 이제 어쨌든 9로 끝나는 것만 내가 확인하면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또 방금 또 오이씨 왜 다 나오지? 아니, 생각해봐요. 이게 where절인데 조건식을 줬는데 7369라고 내가 고정시켜버리니까 맨날 true죠. 첫 번째 행을 가져왔어요. 그냥 true야. 두 번째도 그냥 true야. 이거는 그냥 계속 true야. where가 계속 true야. 그렇잖아. 그래서 뭐 비교 안 하는 거랑 마찬가지 결과가 된 거지. 아우, 이제 별것 설명 다 한다. 이제 이거 괜히 실행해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도 헷갈릴 수 있거든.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 숫자 하는 것도 제가 얘기해 드렸고요. 뭐, 날짜 하지 마요. 자, 제가 절대 하지 마요. 아니, escape 있는 거 나오잖아요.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필요 없어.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내가 이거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 하는데 내가 그냥 15분 덜 걸리는데 가성비, 아니 그냥 제로예요. 제로. 자, 넘어가요. 하지 마요. 자, 이제 또 이것도 SQL 비교 연산입니다. 얘도 SQL 비교 연산자예요. 운영체제가 지원하는 연산자가 아닙니다. 자, 얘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커미션이 이렇게 있는데, 자, 커미션이 null인 사람을 검색하겠다. 자, 커미션이 이퀄 null인 사람. 자, 그러면 첫 번째 직원의 커미션은 null이야.
자, 제 왼쪽 주머니에 있는 거하고 오른쪽 주머니에 있는 거하고 같을까 틀릴까? 모르잖아. 그지? 모르는 놈을 모르는 놈과 비교하면은 결과는 뭘까요? 모른다. 원래 비교 연산식을 쓰면 크다 작다 같다면은 true 내지 false가 나와요. 자바는 그래. 자바는 true, false. 근데 오라클은 true, false, 몰라, null 이렇게 나옵니다. 연산 결과가. 근데 이 행을 이제 이렇게 이제 내가 검색할 때 검색 조건에 참일 때만 나오거든. 참일 때만 검색이 돼요. True, 그러니까 false하고 null은 결과적으로 같아. null일 때도 검색이 안 돼요. 그 행은. 그래서 첫 번째 직원은 뭡니까? 얘가 null임에도 불구하고 where절에 있는 조건 결과가 null이니까 true가 아니니까 첫 번째 검색이 안 되겠죠. 검색 안 됩니다. 하나도 검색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때는 지금 기본적인 이제 이 운영체제 연산자 가지고는 안 되고요. Is null, is null. 자, 그래서 이것도 데이터베이스 연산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커미션이 null인 사람만 검색이 된 거죠. 자, 이제 커미션이 null이 아닌 사람, 이제 is not null 이렇게 하면 커미션이 null이 아닌 사람이 또 검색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다 지금 이제 뭐다? SQL 연산자다 라고 합니다. 자, 이제 부정연산자는 내 이거 내 참 골아프더라. not을 붙이면은 그냥 결과에다 not을 붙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똑같도. 오케이. 아, 내가 치는 게 더 빨랐겠다. 그지? 내가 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 자, salary가 2000과 3000 사이에 있으면 참이죠. 그런 직원을 골라 이제 찾아라 이 말 아닙니까? 자, 이거 괄호로 제하면 돼. 무조건 괄호로. 이거는 어떤 사람을 검색할까? 아닌 사람들이죠. 그럼 이거를 이용한 크다 작다로 바꾸면 이거 어떻게 바꾸면 될까? 자, 왜요? 아니, 그러니까 2000과 3000 사이에 있는 직원만 검색됐는데 not을 붙이면은 누가 검색될까? 아니, 2000과 3000 사이에 있는 사람만 검색되는 건데 not을 그거 아닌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뭐 2000달러보다 작거나 이거 범위 벗어나는 사람 누구? 3000달러보다 크거나. 이걸 내가 설명한다는 게 너무 아쉬워. 이건 거의 중학교 수준이야 이거. 가만히 뜯어보면 뭐 여러분들 설명해달라는 소리를 한 건 아닌데, 자, salary가 이걸 바꾸면 뭐야? 그러니까 2000달러보다 작거나 또는 그지? 아까 2000과 3000 사이에만 있으면 참인데 not을 붙였으니까 salary가 3000보다 큰 거죠. 이 사람이 금지되는 거죠. 그죠? not을 붙이니까. 맞지? 안 한다. 나 안 할게. 여러분들 너무, 여러분들 지능을 너무 내가 무시하면 안 되니까. 자, not 붙이는 거. 자, 이것도 10도 아니고 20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바꾸셨죠. 10이거나 20이거나 하면 참이잖아. 자, 부서 번호가 나 10이거나 20이면 참이야. 그럼 둘 다 이면 안 돼. 그럼 그거다가 이제 not을 이렇게 이제 붙여도 되고 위에처럼 둘 다 아니어야 되니까 and 조건이 붙은 거죠. 그지? 특징이 이제 and는 or가 되고 or는 and가 돼. not을 붙이면. Not을 붙이면. 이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것도 뭐야? and잖아. And. And인데 이걸 바꾸면은 이렇게 or가 되는 거고, 그지? 야는 또 원래 or인데 not을 붙이면은 and가 되는 거지. Or는 뭐뭐 중에 하나면 뭐뭐다 했는데 그거 하면 안 돼 하니까 둘 다 아니어야 되니까 and. 아, 그래, 이런 거는 외우지 말자. 뭐 공식화 시키지 말자고. 쉽잖아요. 자, 넘어갑니다. 또 우선 연산자 우선순위 또 나오네. 하지 마라 그랬죠. 이것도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연산자 우선순위도 비교 연산자가 먼저 1등이고 그 다음 and or다 해놨는데 이것도 생각해봐요. 이렇게 이제 괄호를 안 붙이면은, 자, 이 괄호 붙이면 뭡니까? 20번 부서에서 20번 부서 직원 중에서 salary가 1000달러보다 작은 사람이거나 또는 salary가 4000달러 이상 사람 다 찾아라 이 말이죠. 근데 괄호를 제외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괄호를 제외 안 하면 되게 헷갈려 이거. 괄호를 제외 안 하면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부서번호가 20이면서 어? 만약 여기다가 이렇게 괄호 붙이면 여기다가 이쯤에다 이렇게 탁 괄호 붙여보면은요. 부서 20번 부서 중에서 salary가 1000보다 작거나 salary가 4000보다 크거나 의미가 달라졌죠? 자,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럼 원래 내가 다 떼면은 뭐 어떻게 되느냐? 비교 연산자가 먼저 된다 그랬죠. 야가 비교 연산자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먼저 되고 그 다음에 누구? and네. 그리고 이제 뭡니까? 그냥 안 해도 그지 이렇게 되는 게 디폴트지. 이렇게 되는 게 디폴트죠. and가 먼저 되니까 얘가 되고 그 다음에 and잖아. 그럼 두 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괄호로 제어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뭐 이렇게 왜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를 기억해가지고 아, 나 이래 놔버린다. 이건 매우 안 좋은 소스예요. 그래서 연산자 우선순위는 그래서 학습하지 마라. 괄호로 제어해라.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